아우, 이 머리 떡진 거 봐봐. 이건 뭐야?
이 유니콘 뿔이 없어져야지. 유니콘 뿔, 유니콘, 유니콘.
아우, 털 자라가지고 털이 너무 지저분해.
유니콘. 삽살이.
이게 포메야, 삽살이야.
삽살이에요. 포메 아니에요. 삽살이에요. 삽살이에요. 삽살. 사자예요. 사자. <laughs>
어? 어? 하루야? 나가자. 날씨도 좋고 우리 하루 털 자르기 딱 좋은 날이네. 하루 이제 출발할 거야. 가방에 얌전히 들어가 있어. 좀 자, 하루야. 거의 다 왔어. 가자. 안 갈 거야? 다 왔는데. 머리 자르러 가야지. 하루야, 가자. 털 자르러 가야지. 안 갈 거야. 좀 이따 봐, 하루. 아. Ich bleibe während der Pflege in der Nacht. Wenn etwas ist, sagen Sie bitte sofort Bescheid. Ja.
Ja, auf jeden Fall, auf jeden Fall.
Ja, okay.
Aber ich glaube, es wird alles gut sein.
Ja, okay, klar.
Ja.
Ja, bis gleich, ja.
Ja, bis gleich.
하루 tschüss. 하루가 미용하는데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근처 카페에 왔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책을 읽을 겁니다. 책 제목이 재밌어서 문화원에서 빌렸어요. 개, 내 가난한 발바닥의 기록. 제가 좋아하는 김훈 작가님의 소설입니다.
하루, 콩! <laughs> 하루, 콩! 오케이. 아, 하루. Oh my God. 오, 하루. 하루, 하루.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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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오이, 오이. 아빠, 잠깐만.
냄새는 좋아요. 냄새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풀어줄게. 엄마 풀어줄게, 풀어줄게, 엄마 풀어줄게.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선생님, 선생님. 울었죠, 울었죠, 울었죠. 언니가 괴롭혔죠?